자, 일본 후쿠오카 형과 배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제 파티는 페가 파티입니다. 상대 피카츄, 그다음에 잠깐만, 자 이렇게 이런 포켓몬들이 있으면 샹델라도 있네. 자, 이런 포켓몬들이 있으면 자 킬가르도 각이야. 느낌이 킬가르도 각이고, 그 다음에 잠깐만 맨 첫 번째 오케이 킬가르도 각이고, 그 다음 잠깐만 킬가르도가 내게 물공형이거든요. 칼춤하고 야습 섀도우클로 성스러운 칼. 아 잠깐만 맨 첫 번째 얘 나올 필인데 나인테일 필인데 팬텀 꺼내야겠다. 맨 첫 번째 팬텀. 자 팬텀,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켓몬은 킬가르도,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켓몬은 따라큐를 꺼냅니다. 갑시다. 갑시다. 자 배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일본인. 자 갑시다. 자 페가 파티입니다. 오늘 생방송 밤 7시에 폐가 갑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기준으로예요. 그러니까 일요일이지, 일요일 6월 25일 일요일. 자 상대 맨 첫 번째 포켓몬은 피카츄. 어? 피카츄? 어? 피카? 어? 피카츄? 어? 피카 피카? 자 오물폭탄 한번 사용합니다. 피카 피카 피카. 자 일단은 팬텀 나이트 메가 진화합니다. 가자! 빠! 메가 진화. 자 일단은 팬텀 메가 진화하고 한 번 더 진화했고, 자 오물폭탄 독 걸리면 밥도둑인데? 기아베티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급수에 맞았다. 뭐지? 얘 BJ 아니냐? 내가 안농 쓰는 거랑 비슷한데? 형, 얘 일본 트위치 BJ 같은데. 자 칸크리아스. 내가 안농 쓰는 거랑 똑같은데? 자 한크리아스 꺼냅니다. 그럼 나는 길동무 쓰지. 얘는 지진 쓸 거 아니야. 나는 길동무 쓰겠지 그러면? 그쵸? 내가 안농 쓰는 거랑 똑같은데? 그럼 상대는 지진을 쓰겠죠? 한카리아스 지진 공격. 자 팬텀은 독에 두 배, 아니 땅에 두 배니까 맞고 죽겠죠? 그러면 길동무로 한카리아스도 같이 죽죠? 뭐지? 뭐지? 두 마리 잡았습니다. 상대 한 마리 남았고 저는 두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 뭐지? 킬가르도. 아하 킬가르도! 뿜! 레벨 50. 자 다음에 더시마사리 꺼냅니다. 안녕. 레벨 50. 자 더시마사리 대 킬가르도 싸운다. 자 성스러운 칼 먼저 쐈습니다. 자 칼춤을 썼다. 으아! 공격 2배. 왠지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열탕을 사용합니다. 설마 화상 걸리겠어요? 네. 설마 화상 걸리겠어요? 네.
아, 놀아줘야지. 이칼춤 놀아줘야지. 자, 공격 3배로 올라갑니다. 자, 이칼춤 좋아. 자, 일본인입니다 상대. 자, 열탕. 자, 설마 화상 걸리겠어? 아, 삼칼춤. 자, 공격 4배입니다. 삼칼춤. 우짜. 자, 공격 4배. 자, 공격 크게 올랐다. 자, 열탕 공격. 자, 맞습니다. 열탕. 자, 여러분들 이제 결정력 자 소개해드릴게요. 님들아 잘 보세요. 자, 페가파티 결정력 소개해드릴게요. 삼칼춤 올라가 있습니다. 자, 시도크루 위력이 70이죠 여러분들. 하지만 시도크루 안 쓰고 제트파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쓸 거예요. 위력 140짜리, 위력 140, 자속 1.5배, 그 다음에 4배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킬가르도 공격이 몇이냐면, 자, 지금 킬가르도 공격이 몇이냐면요. 자, 킬가르도 공격이 112인데, 110인데, 여기에서 아니지, 잠깐만. 여기에서 일단은 체인지 폼 할 거 아니야. 자, 싸운다. 제트파워. 난 무한. 오케이, go go. 자, 일단은 자, 제트파워 한번 사용합니다. 제트파워. 자, 제트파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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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킬가르도 이거 어택 폼으로 킬가르도. 자, 위로 140짜리. 자, 제트 기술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수면치가 139 더하면, 여기 139, 112가 아니라 139 더하면 결정력이 116,760입니다. 116,760입니다. 결정력 116,760으로 데미지 때려버렸습니다. 킬가르도. 참고로 그 누구야, 파이어로 질풍날개 브레이브버드가 위력이 39,420이죠. 네. 아, 페가파티 좋구만. 깔끔하게 1번 클리어.